지난 4000년 인류 문명사 속에서 가장 뛰어난 영웅이 누구인가 논쟁이 있어 왔습니다. 첫째로 나폴레옹성. 이 불란서 변방 코르시카 섬 출신이었던 나폴레옹 보나파르트는 1796년도 이태리 원정 전쟁에서 대승을 거둡니다. 그리고 유럽 강대국을 상대로 승리를 거둠으로 19세기 초 유럽 최대의 초특급 강대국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알렉산더 대왕을 말하지요. 그는 그리스 북부 지역 마케도니아 출신이었습니다. 원래 그리스는 도시국가가 발전되어 있는데 이 도시국가들을 정벌하고 그리스 반도를 평정한 다음에 오늘날 터키, 팔레스타인, 중동 지역 전체를 점령했던 인물입니다. 그가 21살에 그리스 전역을 평정하고 33살에 갑자기 요절합니다. 얼마나 인생이 억울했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유언을 남기기를 내 관에 구멍 두 개를 뚫어라. 내 손을 하늘을 향해서 펼쳐라. 그리고 갔대요. 이 거대한 땅을 점령해도 결국은 죽을 때는 다 빈손으로 간다 했던 인물이지요. 세 번째, 징기스칸입니다. 그는 12세기 초 이 몽골에서 발원해서 중앙아시아, 중국, 한반도까지 들어왔죠. 그리고 유럽의 헝가리까지 지배했던 전 세계 대륙을 향해서 거대 제국을 형성했던 인물입니다. 세상의 영웅은 누가 땅을 많이 차지했는가 따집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주님께서도 진정한 영웅이 누구인가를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절에 보면 지금까지 여인에게서 난 자 중에 누구보다 더 큰 사람이 일어난 적이 없느니라. 세상에 여인에서 나지 않은 인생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 땅의 모든 인생 중에서 누구보다 더 큰 사람이 일어난 적이 없느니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누구보다예요? 누구? 따라해 볼까요? 세례 요한. 세례 요한. 도대체 세례 요한이 어떤 인물이었길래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위대한 영웅으로 칭송하시는가? 자, 우리 다 함께 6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는 첫째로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선택되었고 직접 보내심을 받은 전령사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직접 세웠던 위대한 사명인이었습니다.
그는 평생 동안 하나님이 보내신 이 사명을 위해서 충성했던 인물입니다. 1968년도 당시 박정희 대통령은 국민교육헌장을 발표하고 모든 행사마다 초등학교 입학식, 졸업식, 중학교 입학식, 졸업식, 국가적인 3.1절 행사, 기타 모든 행사마다 이 국민교육헌장을 낭독하게 했고, 그리고 모든 학생들에게 암송을 시켰습니다. 이 국민교육헌장이 어떻게 시작하는지 아셔요? 젊은 세대들은 못 들어보셨죠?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이렇게 시작해요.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전 국민이 계속 암송을 한 거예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보세요. 6.25 전쟁으로 전 국토가 다 유린되었죠. 세계 최극빈 국가였죠. 원조 없이는 살 수 없는 나라였죠. 그런데 놀랍게도 두 세대 만에, 한 세대를 60년으로 봐요? 30년으로 봐요? 두 세대면 60년이잖아요. 두 세대 만에 원조 받는 나라에서 원조하는 유일한 나라가 된 거예요. 전 세계에서 유일한 나라. 세계 최극빈 국가에서 10대 선진국으로 바꿔진 유일한 나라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민족 중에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자꾸 암송하니까 결과적으로 이 일이 이루어졌다. 부인할 수가 없잖아요. 세상도 사명이, 역사적 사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으로부터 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찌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소홀히 여길 수 있겠습니까? 세례 요한은 첫째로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사명을 받고 이 땅에 태어난 인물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세례 요한은 지극히 겸손한 인물이었습니다. 원래 영웅은 영웅이기 때문에 위대한 업적들을 많이 남겨요. 야, 대단하다. 그리고 본인도 자기 업적에 취해요. 내가 나를 봐도 대단하다, 이렇게 영웅들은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당신은 대단한 사람이다 하고 박수를 치고 칭송을 해요. 그래서 영웅들은 본질적으로 겸손하기가 힘들어요. 오만방자예요. 교만을 떨어요. 허세가 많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세례 요한은 달랐습니다.
8절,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나는 결코 빛이 아닙니다. 나는 빛을 증언하는 자입니다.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에 불과합니다. 나는 빛 되신 예수님이 댓돌을 딛고 일어서실 때, 안방으로 들어가실 때 엎드려서 마치 종과 같이 예수님의 신발끈 끊어줄 자격도 없는 자입니다. 예수님은 세례를 성령으로 베푸시되 나는 단지 세례를 물로 베풀 뿐입니다. 예수님은 흥해야 되겠고 나는 쇠해야 마땅한 인생입니다. 나는 결코 빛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빛이십니다. 그는 그 영웅의 생애를 살아가면서 결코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않았던 겸손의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이 사명에 충성하기 위해서 집을 떠났습니다. 군중이 운집해 있는 도회지를 떠났습니다. 그는 아무도 없는 광야로 흘러 들어갔습니다. 그곳에서 밤낮 없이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추구했습니다. 마태복음 3장 4절에 보면 세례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먹는 음식이 메뚜기와 석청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집중했기 때문에, 기도에 집중했기 때문에 맛있는 요리와 식사를 포기했습니다. 열심히 기도하다가 배가 고프면 메뚜기 잡아먹고 돌 사이에 껴있는 석청 먹었습니다. 지극히 단순한 라이프 스타일을 살면서 오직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은혜 앞에 집중했던 겸손의 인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인정한 위대한 영웅 세례 요한은 과연 어떤 인물이었는가? 첫째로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부르심을 받고 보냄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그는 결코 교만하지 아니했고 지극한 겸손으로 무장한 인생이었습니다. 세 번째, 그렇다면 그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입니까? 그는 빛에 대하여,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 그의 본질적인 사명이었습니다. 단지 예수님을 증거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기까지 사람들을 안내했고 사람들이 회개해서 과거의 모든 죄를 회개해서 예수님께 돌아오도록 전 생애를 바쳤던 인물입니다. 심지어 자기를 따랐던 제자들조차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을 소개하고 예수님을 향하여 나아가도록 했던 인물입니다. 본래 예수 십자가로 구원받은 백성들은 진정한 빛, 참 빛을 본 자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참 빛 되신 예수님을 만난 자들이 구원받은 백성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 빛 되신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인생이 바꾸어집니다. 어두움에서 광명을 맛보았기 때문에 빛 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어두움에 거한 인생들을 향하여 긍휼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강한 예수님의 빛이 비추면 어두움은 물러갑니다. 인생의 광명을 발견합니다. 영생의 축복을 맛봅니다. 새로운 영적인 신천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을 맛보면 인생의 사명을 소유하게 되고, 예수님의 빛을 맛보면 삶의 목적이 바꾸어집니다. 내가 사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어떤 일도 마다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위하여 빛 되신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하여 전생애를 불살라 헌신하기도 하고 예수님을 위해서 죽음도 불사하는 결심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더 이상 어두움에 처한 자가 아니고 광명의 빛을 맛보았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광명의 빛을 증거하는 데 도움이 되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선하다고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증거하는 데 도움이 안 되면 그것은 중요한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증거하는 데 도움이 되면 무엇이든지 추구하고자 하는 영적인 의지가 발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상관없는 일에 인생을 낭비하지 않겠다고 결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이 출근했을 때 양 옆에 있는 직장의 동료가 내 안에 임하신 그리스도의 빛을 바라보고 구원받도록 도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사랑하는 이웃들, 우리의 가족들이 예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위대한 빛을 바라보고 구원의 영광을 맛보도록 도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빛이 이 한반도에 들어오기까지 무수하게 많은 선교사들이 이 땅에 영국에서, 미국에서, 카나다에서, 호주에서 들어왔습니다. 아펜셀러, 언더우드, 셔우드, 많은 선교사들이 이 땅에 와서 생애를 불살라갔습니다. 그 중에 아치발드 캠벨 선교사가 있습니다. 그분은 1916년도 한국에 들어와서 1962년까지 50년 이상, 몇 년 이상? 50년 이상 한국에서 사역했던 인물입니다. 그가 저술한 책에 보면 그가 처음 한국에 왔을 때 이 한국 땅이 얼마나 어두움의 땅이었는지 이렇게 기술해 줍니다. 한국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오기까지 영적으로 완전한 암흑이었다. 사람들은 자기 딸들과 자매들을 팔았고 심지어 양심의 가책도 없이 자기 아내를 매춘부로 넘기기도 하였다.
아내를 구박하는 일은 예산일이었다. 머리채를 잡고 아내를 끌고 다니는 사람들이 거리에 여기저기 있었고 그것을 지켜보며 놀리는 사람들이 있었다. 환자들은 거리에 넘쳐났다. 병원에서 치료비를 내지 아니하면 죽도록 내버려둔다. 문둥병자들은 거리에 넘쳐났고 거리거리마다 거지들이 득실거렸다. 얼마나 처참한 모습입니까? 이 어두움의 땅에 빛의 선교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가지고 이 땅에 몰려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여기저기 교회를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도회지를 가면, 대구를 가면 선교사들이 묻힌 무덤이 있고, 전주를 가면 서문교회 옆에 언덕 위에 수많은 선교사들이 묻힌 언덕이 있고, 광주 양림동에 가면 이 선교사들이 묻힌 무덤이 있고, 목포를 가도 선교사들이 묻힌 무덤이 있습니다. 그들이 생애를 바쳐서 뼈를 묻기까지 이 빛 되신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생애를 바쳤고 교회를 세웠고 수많은 기독교 학교를 세웠고 기독교 병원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 어두움의 땅에 단 두 세대 만에, 1세대를 30년으로 보잖아요. 60년 만에 한국은 새로운 영적인 신천지로 바꾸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빛이 가득 찬 세상으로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최초로 이 땅에 오셨을 때 빛 대신 예수님이 오셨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고 예수님을 영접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빛으로 이 땅에 오셨을 때 사람들은 어찌 반응을 했는가? 예수님이 어디서 탄생하셨죠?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습니다. 동방박사들이 별을 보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누구뇨? 별이 사라졌을 때 예루살렘에서 외치고 외쳤습니다. 구주궁궐 앉아있는 헤롯 태왕의 귀까지 들어간 것입니다. 동방박사를 불렀습니다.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을 불렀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가 어디서 탄생하는가? 베들레헴에서 탄생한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그리고 놀랍게도 헤롯이 취한 정책은 2살 이하의 모든 어린이들을 죽이라 명한 것입니다. 마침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아버지 요셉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즉시 애굽으로 피신하라 해서 피신하지 않았으면 죽임을 당하는 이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탄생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고향 땅에서 드디어 복음을 제시하며 공생애를 시작했을 때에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했습니다. 예수님을 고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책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로 결심을 합니다. 예수님이 마지막 예루살렘에 당도했을 때 저들은 예수님을 체포해서 채찍으로 내리쳤습니다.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군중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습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침을 뱉었습니다. 온몸이 만신창이가 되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마지막 운명하셨을 때 예수님을 사랑했던 요한 사도가 도망갔다가 다시 십자가 앞에 모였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도 끝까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끝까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었죠. 첫째로 예수님을 거부한 사람들, 영원한 형벌에 처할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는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 예수님 앞에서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할 때, 예수의 이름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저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말씀하십니다. 어떤 권세를 주신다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이 위대한 권세는 13절 혈통으로 주어지지 아니합니다. 뭘로 주어지지 않는다고요? 우리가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나는 것은 지상 최대의 축복 중에 하나예요. 증조 할아버지가 믿고 할아버지가 믿고 내가 믿은 것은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혈통 따라 믿은 것이 아니고 혈통 따라 믿음의 도움이 되었고, 태어나서부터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어린 시절부터 교회를 다녀도 일정한 연령이 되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마음의 문을 열고 영접하고 신앙 고백하는 시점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혈통이 신앙 고백에 도움이 되나 혈통 때문에 구원받는 것은 아니라 말씀합니다. 두 번째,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욕망 따라 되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받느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어야 돼요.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필요해요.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고 신적인 의지의 개입이 있을 때 하나님의 감동으로 하나님께서 내 안에 믿음을 심겨 주심으로 구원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삭개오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세리들이 백성들로부터 세금을 두 배를 받아가지고 한 배는 지배 국가인 로마 제국에 바쳤고 한 배는 자기 배를 채웠습니다. 이중 배신자가 된 거예요. 그 시대 지배 국가였던 로마 제국에 충성했기 때문에 민족 반역자요. 두 번째로 백성들을 착취해서 자기 배를 불렸기 때문에 민족 반역자가 된 것입니다. 그 시대 언어상 죄인이라고 말하면 두 종류의 사람을 말해요. 첫째는 창녀들을 죄인이라고 말했어요. 두 번째로는 세리들을 죄인이라고 말했어요. 우리는 오늘날 죄인하면 일반적으로는 감옥에 갇힌 자가 죄인이죠. 유대 사회는 달랐습니다. 그런데 세리장 삭개오가 드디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 안에 오신다 소문을 듣고 내가 반드시 예수님을 만나서 영접해야 되겠다 결심을 합니다. 그런데 인산인해를 이루는 사람들 사이에서 도무지 예수님을 만날 길이 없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보면서 이 길로, 이 큰 거리 이 길로 향해서 오겠다 말씀 느끼고 그가 이 사거리에 나무 위로 올라간 것입니다. 오시는 예수님을 뚫어지라고 쳐다봅니다. 그런데 감히 예수님이 어찌 나를 볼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많은 군중 가운데 어찌 나를 선택할 수 있겠습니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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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오시는데 예수님이 고개를 드셨습니다. 나무를 보셨습니다. 도무지 만난 적이 없는 예수님께서 입을 열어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야, 내가 삭개오인 걸 알고 계셨습니다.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하여야겠노라. 너무 기뻤습니다. 예수님이 내 이름을 아셨고 예수님이 오늘 밤 우리 집에 거하신다는 것입니다. 즉시 내려왔습니다. 예수님을 안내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해서 고백합니다. 주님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주겠나이다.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서 제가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몇 배나? 네 배나 갚겠나이다. 그는 예수님을 만나고 완전히 인생을 개과천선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너무도 크게 감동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노라. 그리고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셔야만 했는가, 그 본질적인 목적을 다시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삭개오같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은 백성들을 얻기 위해서 인자가 예수님이 이 땅에 왔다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 한 영혼이 예수님을 영접할 때 예수님은 대단히 기뻐하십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목적의 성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영미 지역에서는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교회에 어린이 파트에서 어린이 연극을 많이 합니다. 특별히 베들레헴 연극을 많이 해요. 이 카나다 어느 교회에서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드디어 교회에서 베들레헴 연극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이 연극을 준비하는 선생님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이 랄프라는 정신지체아가 있었는데 그렇게 연극을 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이렇게 정신지체아가 연극을 하고 싶어 할 때 너는 이렇게 복잡한 연극 안 하는 게 좋겠다 하고 커트할 수도 있지만 그 간절한 소원이 귀해서 연극의 배역을 맡기기로 결정합니다. 이런 정신지체에게는 주인공이 되어서 복잡한 말들을 다 외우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단역 중에 딱 짧은 한마디 암송해서 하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까? 괜히 복잡한 말 맡겼다가 잊어버리면 본인이 창피할 수 있지 않겠어요? 부모님도 창피할 수 있고. 그래서 단역을 맡긴 것입니다. 드디어 연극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당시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칙령을 내립니다. 모두 고향에 내려가서 호적을 하거라. 요셉과 마리아는 유다 족속 출신으로서 유다 족속의 본향이, 그 당시 요셉과 마리아의 본향이 베들레헴이었습니다. 갔더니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습니다. 여관에 당도했는데 여관에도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습니다. 그래도 혹시 몰라 여관문을 똑똑똑 두드렸습니다. 이 랄프라는 학생은 똑똑똑 소리가 날 때 딱 한마디만 하면 돼요. 반복해서. 누가 와도. 따라해 볼까요? 오늘 빈방 없어요. 오늘 빈방 없어요. 똑똑똑 똑똑똑 똑똑똑. 그런데 똑똑똑 하는데 눈물이 글썽글썽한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지금 마리아의 배에 있는데 만삭이잖아요. 내 방은 있잖아요. 똑똑똑 내 방이 있어요. 내 방에서 주무시면 돼요. 위대한 사고를 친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이 영접이에요. 오늘 요한 사도는 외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말씀은 모든 인생들을 향한 최선의 good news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것이 예수님을 영접한 백성들의 삶의 축복이요, 그리고 2023년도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증거하는 축복의 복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영광스러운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례 요한의 생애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고 겸손하게 이 사명을 수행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인생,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